오늘 분석해볼 기업은 대한항공입니다. 대한항공은 여객사업, 화물사업, 항공우주사업을 주사업으로 영위하고 있습니다. 매출 비중은 별도 기준으로 여객사업이 오십오 점 육 퍼센트로 가장 크게 차지하고 있습니다. 자, 월봉으로 차트 보시면요, 과거부터 꾸준하게 올라주는 이런 성장하는 기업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런 업황이라든지 유가, 그리고 뭐 경제적인 상황, 그리고 뭐 코로나 같은 특수성도 있겠고요, 운임 뭐 이런 것들, 어, 이런 여러 가지 요소들에 의해서 이제 업황이 꺾였다가 올라갔다를 이제 반복을 좀 하는 기업으로 보시면 되겠고, 자, 다시 일봉으로 돌아가서 최근의 상황 보시면은 꾸준하게 좀 우하향하면서 지금 굉장히 좀 추세적으로 하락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이제 우리가 좀 많이 힘든 상황에서 언제쯤 이제 반등이 나올 수 있을지 분석을 통해서 알아보도록 하겠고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대부분 지금 다 물려 계신 구간으로 판단이 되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향후 주가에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물타기도 어떤 식으로 진행을 해야 될지 투자 전략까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수급 상황입니다. 이제 한 달 기준으로 개인이 샀고요. 외국인과 기관이 팔고 있습니다. 자, 최근까지도 같은 포지션 유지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자, 이어서 공매도 비중 보시면 살짝 올라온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심심치 않게 이제 두 자릿수 계속해서 좀 보여주고 있으면서 공매도 부담은 좀 있는, 어, 상황이 되겠습니다. 뭐 엄청난 기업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부담이 좀 생겼다 정도로 보시면 되겠고, 어, 이를 증명하듯이 이제 대차잔고도 많이 올라왔어요. 보시면 과거 천만대에서 오백만대까지 이제 절반으로 줄이긴 했거든요. 하지만 최근 들어서 다시 한번 팔백만대까지 올라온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공매도 부장, 부담이 좀 있는 기업이고요. 이제 이어서 재무제표 분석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천십팔 년도 매출부터 보시면요, 십삼 조, 십이 조, 칠 조 우하향 하다가 다시 반등을 합니다. 구 조, 십사 조, 올해도 조금 올라갑니다. 거의 십오 조 가까이 이렇게 기록할 것으로 보여지고요. 영업이익 보시면 육천칠백, 천칠백, 천 꾸준하게 떨어지다가 이제 크게 개선이 됩니다. 그래서 일조 사천, 이조 팔천 거의 더블업 했죠. 그리고서 올해 또 다시 한번 좀 크게 눌립니다. 거의 반토막 가까이 나면서 일조 육천까지 크게 내려옵니다. 자, 당기 순이익도 마찬가지예요. 과거에 적자를 꾸준하게 기록하면서 지지부진하다가 이제 turnaround 성공을 했지만, 자, 오천칠백, 일조 칠천 올라가다가 올해 크게 또 떨어지는 흐름. 그래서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 좀 비슷하게 보시면 되겠고, 다만 매출은 살짝 올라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실적은 올해 좀 최악을 기록할 것으로 보여지고요, 최근 들어서는. 자, 이어서 부채 비율 보시면 굉장히 높았습니다. 과거에 칠백, 팔백, 뭐 어마어마했죠. 육백, 그래서 이백팔십, 이백십, 백구십까지 좀 떨어집니다. 그래서 꾸준하게 떨어진다는 점은 굉장히 좋아 보이지만 여전히 좀 더 떨어질 필요가 있는 수치입니다. 그래서 여전히 부채 부담은 있지만 과거에 비해서 상당히 많이 내려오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알오이 보시면요. 이때는 뭐 순이익 적자였죠. 마이너스 기록을 했고, 이후로는 십일, 이십일, 올해는 십 정도 기록을 할 것으로 보여지면서 꾸준한 두 자릿수 그래도 좋아 보입니다. 물론 그래도 수익성은 작년보다는 어, 많이 꺾였죠. 자, 이어서 이피에스 보시면요. 이제 주당 순이익도 마찬가지예요. 이제 마이너스 기록을 했다가 이제 작년에 굉장히 좀 크게 치솟았다가 올해 좀 크게 내려오는 흐름. 그래서 이제 실적과 비슷하게 다 보시면 되겠고, 그러니까 그리고 올해 배당금 보시면 이제 작년엔 칠백오십 원이었고 올해는 실적이 좀 부진하다 보니까 어, 육백오십 원 정도 일단은, 어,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대로 배당을 하게 된다면 현재 종가 기준으로 계산해 봤을 때 약 이 점 구칠 퍼센트, 거의 삼 퍼센트로 보시면 되겠네요. 그래서 삼 퍼센트 정도의 이제 배당을 할 것이다 라고 보여집니다. 자, 그래서 배당은 좀 괜찮은 수준이고요. 이제 올해 추정 피이알은 팔 점 일 배, 피비알은 영 점 팔삼 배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주가 value 상황은 약간 고평가입니다. 그러니까 주가가 굉장히 많이 떨어져서 지금 바닥 아닌가 싶을 정도로 많이 떨어졌는데도 여전히 약간은 고평가되어 있다. 그러니까 살짝 비싼 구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왜냐면 실적이 그만큼 반토막이 났기 때문이죠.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이어서 동사 관련 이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일 분기 별도 기준 매출은요, 전년 동기 대비해서 십삼 점 구 퍼센트 좀 소폭 증가를 했습니다. 하지만 영업이익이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영업이익은 시장 전망치를 좀 하회하면서 아쉬운, 어, 성적이 나왔습니다. 이제 화물 같은 경우는 이제 전 세계 경기 둔화와 여객기 공급 확대에 따른 운임 경쟁으로 수송량이 전년 동기 대비 이십일 점 육 퍼센트 좀 크게 감소를 했습니다. 그리고 운임 또한 사십일 퍼센트가량 이제 급락을 하면서 매출이 절반가량 아까 우리가 확인한 것처럼 많이 떨어졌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일 분기는 굉장히 안 좋았고, 다만 이제 항공 화물 수요는 이미 코로나 이전 수준까지 감소를 한 가운데 바닥이라는 인식이 확대가 되면서 매출 감소세는 그래도 좀 제한적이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하락세, 그러니까 지금의 하락세가 굉장히 좀 가파르게 진행이 되고 있지만 그래도 이제 앞으로는 조금 완만해지지 않을까 이렇게 판단이 되고 있고, 대한항공의 일 분기 여객 매출 보시면 이제 여객이 우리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절반 이상 차지를 하는 가장 큰 사업이죠. 그래서 여객이 중요한데, 자, 여객 매출은 이제 코로나 이전 수준의 구십 퍼센트까지 도달은 했습니다. 이제 다만 이제 수요, 수요 지표는 이천십구 년 대비 삼십 퍼센트 아직은 좀 낮은 수준이고요. 중국 노선의 완전 정상화 여부가 국내외 여객 수요 정상화를 가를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그리고 이제 다음 이슈가 가장 중요한 오늘의 이슈입니다. 이제 대한항공 합병 관련해서 지금 위기가 찾아왔습니다. 그 배경에는 이제 유럽이 있고 미국이 있습니다. 먼저 유럽 관련해서 보시면요. 최근에 유럽연합 집행위원회가 대한항공에 이의제기서를 통보를 했습니다. 합병 시 해당 노선에서 가장 큰 여객 항-, 화물 항공사가 되면서 소비자들의 이제 중요한 대체 항공사가 사라지게 될 것이다 라는 얘기고요. 다른 경쟁사들은 규제 등 장벽에 막혀 서비스 확대가 어려, 어려우면서 이제 합병사에 대한 충분한 경쟁 압박을 가하지 못하게 된다라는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독과점이다, 이 말이, 이 말인 거예요. 그러니까 합병이 되게 되면.
자, 그래서 이제 미국 관련해서는 어떤 얘기가 나오고 있냐면요. 미국 법무부도 양사 합병에 대한 우려를 하고 있다라고 외신 보도가 나오기, 나오기도 했습니다. 뭐 이런 미국의 다양한 노선에 있어서 경쟁이 제한될 수 있다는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유럽과 비슷한 입장이에요. 그래서 독과점 하는 이런 노선에 있어서 이런 경쟁 부분 이런 거에서 좀 우려가 되고 있다라는 거고, 그래서 이제 어떻게 이제 보셔야 되냐면 이제 각국 경쟁 당국의 우려를 해소를 하려면 운수권 및 슬롯 추가 반납에 이런 강력한 시정 조치가 필요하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대한항공은 이제 답변서 제출 및 적극적인 사정 조치 논의를 통해서 최종 승인을 이끌어낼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협조한다는 내용이죠. 그래서 이유 그리고 그러니까 유, 유럽과 미국 경쟁 당국과 지속해서 좀 협의하겠다는 방침입니다. 그래서 어쨌든 협조를 하겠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이 합병을 끝내겠다는 얘기인데 결국에는 이런 손해를, 손해를 좀 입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이걸 이루기 위해서는, 합병을 이루기 위해서는. 그래서 어, 그러니까 애시당초에는 아시아나 합병 관련해서 굉장히 좀 호재로 받아들여졌어요, 동사에 있어서. 근데 이제 이런 부분이 좀 차질이 생기면서 이제 오히려 좀 악, 단기적으로 악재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하락까지도 이끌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최, 최근에 주가가 좀 많이 떨어졌다 보시면 되겠고요. 자, 지난해 실적 고점에 대한 우려는 이미 주가에 어느 정도 다 반영이 됐고요. 하반기로 갈수록 화물 매출 감소세 둔화와 국제선 여객 회복으로 인해서 이제 이익 개선이 좀 가능할 전망입니다. 자, 그래서 어쨌든 좀 악재가 지금 껴있는 상황인데, 이제 여러분들 마지막으로 투자 전략 말씀드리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신규 진입에 있어서는 저는 반대 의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많이 내려온 건 맞지만 여전히 고평가에 있다는 점, 그리고 어, 이 합병 관련 이슈 여기서 좀 뭔가 불확실성이 남아있기 때문에 해소가 되지 않았다는 점에서 일단은 조금 더 관망했다가 더 떨어지게 되면 그때 들어가시는 게 훨씬 더 좋아 보입니다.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 일단은 반대 의견 드리고요. 자, 보유자분들 대부분 다 물렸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아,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 물렸다는 가정하에, 자, 어떻게 대응을 하시냐면요. 자, 만약에 이 최고점에서 뭐 삼만 원 위에서 물리신 분들은 일단 물 타셔야 돼요. 뭐 지금 타셔도 되고 좀 더 떨어지는 거 기대해보고 타셔도 상관없습니다. 어차피 큰 차이는 없어요. 너무 워낙 위에서 물렸기 때문에 여전히 지금 물 타기 좋은 구간은 완전 좋은 구간까지는 아니더라도 충분히 위에서 물리신 분들은 괜찮다. 하지만 이제 중간 레벨에서 한 이만 뭐 육천 원, 팔천 원 이런 데서 물리신 분들은요, 조금 더 기다렸다 타세요. 예, 지금 말고 일단 추가적인 하락까지도 조금 열려 있거든요. 물론 여기서 막 어마어마한 폭락이 나오고 뭐 이러진 않을 거예요. 왜냐면은 지금 악재가 좀 껴있다고 하더라도 이미 대부분 좀 반영이 됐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제 추가적인 하락도 물론 열려는 있지만 어, 엄청난 하락까지는 저는 보고 있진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조금 더 하락하는 거 기대해 봤다가 이제 여기서 좀 타시면 좋을 것 같고, 밑에서.
그렇게 물타기 좀 진행하시면 될 것 같고, 뭐 한 이만 육천 원 밑에서 물리신 분들은 그냥 보유하세요. 네, 괜히 비중 키우지 마시고 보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좀 대응하시면 될 것 같고, 어쨌든 목표 주가, 그러니까 목표 주가를 지금 목표 주가 잡고 들어가는 구간은 아니지만 일단 목표 주가는 드리겠습니다. 저는 좀 보수적으로 보고 있어요. 그래서 이만 칠천 원 정도, 네, 이만 칠천 원 정도 저는 보고 있고, 뭐 지금 증권사들은 한 삼만 원 초반대까지 목표 주가 잡고 있더라고요. 근데 일단은 지금은 아쉬운 상황들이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지금 상황에서는 여기까지 보는 게 맞지 않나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다만 이제 하반기로 갈수록, 그러니까 지금은 당장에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약간의 추가적인 하락까지도 나올 수 있는 상황이지만 하반기로 들어서면서 충분히 이제 반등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뭐 지금 눌렸다고 하더라도 너무 낙심하지 마시고 하반기까지 가져갈 생각 하셔야 됩니다. 그때는 다시 한번 좀 올라갈 수 있는 분위기 충분히 연출이 될 수 있으니까 조금 장기적으로 보셔야 됩니다. 다만 너무 오래 보는 기업은 아니라고 초반에 말씀드렸죠. 몇 년 동안 보는 기업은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웬만하면 일 년 안쪽으로만 좀 투자하시는 게 좋아 보이는 기업입니다. 자, 어쨌든 오늘 전략 여기까지 말씀드리겠고요. 어, 이제 단기간에 좀 악재가 많이 있지만 여러분들 하반기까지 잘 가져가시면서 멘탈 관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이 조금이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